체크를 해봤더니 2003년도에 발표된 곡인데 이 곡을 라이브로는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다고 들었어요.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이유는 없고요. 사실 공연 때는 가장 크게 알려진 곡들을 해야 되잖아요. 이제 모르는 곡들을 하면 조금 지루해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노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만 특히 알리 씨가 너무 잘 불러가지고 진짜 부르는 순간에도
감사합니다.
예.
제가 오히려 눈물이 펑펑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정말 너무 잘했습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
아까 예, 진짜 울컥하시는 그 모습이 안경 너머로 살짝 예, 보이는 듯 했습니다. 그리고 아, 왜 라이브로 안 하셨을까? 근데 막상 하시면 굉장히 많은 팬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.
아니요, 저 듣는 순간 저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예.
네.
진짜 처음 불후의 명곡에 나와서 조용필 선배님의 노래를 하고 또 첫 번째 우승을 또 조용필 선배님의 노래를 했는데 알리 노래 중에 혹시 알고 있는 노래 있어요?
펑펑을 제일 좋아한다니까요.
그래요?
네.
감사합니다, 선배님.
<laughs>
<laughs>
아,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대선배님이 좋아합니다. 그럼 그냥 나와야 돼요.
펑펑 울고 싶은 날에 널 보고 싶은 날에 그리움이 울컥 차올라 미쳤나봐.
어우, 예. 못 찾겠다 꾀꼬리는 그 당시에 엄청난 유행어로 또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가 됐었죠. 직접 작곡하신 곡으로 역시 알고 있는데 만들 때 에피소드가 혹시 있나요?
우선 저는 제 스타일이 가사 있는 걸 가지고 곡 만드는 걸 좋아해요.
예.
그런데 그 고추잠자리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는 그 가사가 어떻게 됐냐면 KBS 라디오 프로듀서가 저한테 한 10장 정도를 줘요. 시 콘테스트를 했는데 그 중에서 딱 고추잠자리라는 게 있어서 그게 너무 좋다.
예.
그래서 그걸 내가 곡으로 한번 써보고 싶다. 그래서 곡을 썼고 시를 쓴 사람을 찾았더니 안 돼요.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수소문 끝에 광주, 전라남도 광주 부근에 산다고 그래서 그 사람을 결국 찾아서 만나가지고 당신이 쓴 글을 좀 봤으면 좋겠다. 그 안에 못 찾겠다 꾀꼬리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곡을 만드는 겁니다.
야, 그렇게 찾으려고 했는데 계속 그분이 못 찾겠다 꾀꼬리 하면서, 아, 예.
처음에 연락이 안 돼서 정말 꾀꼬리였었어요. <laughs> 김순건 씨라는 분입니다.
야, 굉장한 인연이네요.
예.
김종서 씨의 무대는 어떻게 보셨나요?
종서 씨는 뭐 제가 잘 아는 뭐 후배고 워낙 뛰어난 친구라 제가 <laughs> 평을 하기는 좀 그렇고요. 하여튼 음악이 저하고 좀 비슷한 것 같고 또 정서도 비슷한 것 같아요.
예.
종서 고마워.
<laughs> 진짜 그 오랫동안 활동한 김종서 씨도 아까 오늘의 전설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뭔가 이렇게 북받쳐 오르는 것 같아요. 뭐.